아, 배고파. 아, 다이어트 해가지고. 아, 진짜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진짜 다이어트. 아, 배고파. 아, 먹을 거 없나? 아, 아, 배고프다, 진짜.
어.
아, 깜짝이야. 아,
아, 그럼 선생님.
아, 네. 아, 깜짝이야.
어, 배고프신가요?
아, 배고파요.
아, 그럼 선생님은 어떤 음식을 좋아하시죠?
다이어트 해가지고. 저요? 저 뭐 돈가스도 좋아하고 소고기도 좋아하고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거는 저는 피자. 피자 제일 좋아해요.
아,
그 도 피자랑 그리고 그 미스 피자랑
함께 즐겨요.
pizza 흥. <laughs> 네네네, 그런 거. 네.
어, 피자를 가장 좋아하시는구나.
네네네네.
음. 아, 그러면 고민하지 마세요.
네.
피자를 가장 좋아하신다면 바로 이 숲에서 피자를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 자, 자, 뭐야 이거?
와우.
자, 이 피자판이에요.
음.
피자판. 동그라미 피자판에다가 다람쥐 선생님이 이 숲에서 있는 재료들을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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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서 맛있는 피자를 만들어 드릴 테니까 우리 금 선생님은 조금만 기다려 주시라고요.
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피자를 만들러 한번 이동해 볼까요? Go go!
가가 가가.
Go go!
저, 저 여기요. 네.
네, 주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어, 저는요.
네,
음, 어, 고르곤졸라. 고르곤졸라 피자 하나랑요.
고르곤졸라,
예, 그리고 어, 페 페페로니.
페, 페페, 페페로니, 네,
페페 페페로니. 어, 그리고 어, 스파게티 있나요? 스파게티?
어, 스파게티, 스파게티 피자 그런 건 없고요.
네, 스파게티. 네. 아,
이 숲에는 밤, 밤 피자가 가장 유명합니다. 네, 밤.
밤피자.
이 숲에는 지금 밤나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다람쥐 선생님이 밤 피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네네.
그럼 다람쥐 선생님, 재빨리 다녀오도록 할게요. 슝! 여기에다가는 일단 아, 여기 밤을 밤을 가득 채웠어요. 어, 너무 맛있겠다. 후, 한쪽은 약간 초록빛이 감도는 초록색 잎으로 짜잔. 와우! 다른 한쪽은
와, 약간 루꼴라 피자 같아요. 아, 맛있겠다.
짜잔, 갈색 잎으로 만든 갈색 나뭇잎 피자. 그리고 마지막은 하나는 무슨 맛으로 할까? 음, 후후, 마지막은 도토리 뚜껑으로 이렇게 맛있게 재료들을 모아서 만들면 다람쥐 선생님이 만든 피자 완성! 우!
짜자잔. 어, 자, 손님, 어, 어, 숲 피자가 완성이 되었는데 한번 어, 드셔보시겠습니까?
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와, 지금 숲에서 구름 선생님이 가장 좋아하는 피자를 다람쥐 선생님이 직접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한번 어떤 맛일지 한번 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이쪽 밤 피자 쪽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네요. 음.
예.
일단 정성이 가득 담겨 있고요. 어, 조금 더 새로운 이, 이 집만의 특별한 이 피자가 아닌가 어, 그렇게 생각되네요. 이 피자 이름은 백종원 피자. 백종원, 백종원 피자로 음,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 다른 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어, 이거 약간 루꼴라 피자. 이탈리아에서 어, 제가 먹어본 그 루꼴라 피자랑 맛이 비슷한 것 같아요. 요거는 어우, 그 나뭇잎 맛, 이 숲에 살아있는 자연의 맛, 아, 이런 맛도 나고요. 그리고 도토리 뚜껑으로 먹어 만든 거는 어, 도토리 묵맛, 어, 묵피자, 어, 묵맛도 이렇게 나네. 어, 요거 가격은 어, 그래도 여기가 어, 세종시 호수공원 근처니까 그래도 어, 여기 아이들도 같이 먹을 수 있게 어, 요거는 요 한 판에 한 칠천오백 원, 칠천오백 원 정도 받으면은 아마 대박 날 것 같아요. 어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저희 숲 피자는요 다 무료입니다.
예. 무료예요?
마음껏 드세요.
와우! 아, 배불러. 아, 진짜. 어, 오늘 우리, 우리 오늘의 셰프님 다람쥐 선생님이 이렇게 맛있는 아, 피자를 만들어줘가지고 구름 선생님 이제 배가 불러서 어, 너무너무 행복해요. 역시 배가 부를 때가 최고인 것 같아요. 다이어트 저리 가! <laughs> 아, 네.
자, 우리 오늘 숲에서 피자 만들기 해봤는데 우리 친구들 어땠나요? 우리 아빠와 엄마와 친구, 선생님과 함께 숲에 놀러 왔을 때 요렇게 어, 동그란 판이 없더라도 나뭇가지 같은 걸로 이렇게 동그라미를 만들어가지고 피자 판을 만들어서 각각 다른 재료로 맛있는 피자를 만들면서 놀아보면은 아주 아주 재미있을 것 같아요. 우리 나들아이는 다음 시간에 이제 더 재미있는 활동으로 찾아오도록 할 거고요. 여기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외쳐볼까요? 나들아이 티비!
나들아이 티비!
안녕.